근데 우리가 말씀드렸듯이 영양이 부족하게 되면은 마음도 건강을 잃게 되면은요, 마음도 부정적으로 돼요. 특히 이 영양소 중에 기의 흐름, 우리 몸의 기, 이건 근본적으로 전기적 성질을 띠고 있어요. 전기적 성질이라는 것은 아직 다 이제 밝혀지진 않았지만은요, 우리 몸의 기의 정체가 물리적 물리세계에서 밝혀진 것은 과학적으로 전기가 흐르면은 자기장이 생겨요. 전기가 흐르는데 자기가 흐르고 자석이 움직이는데 전기가 만들어지고, 그래서 이걸 전자파라고 그래요. 전자기장이라고 그러고, 특별하게 이 에너지가 인체에 해로운 것들이 있어요. 이 전자파가. 구리선 밑에서 주변에서 자석을 이렇게 움직이면은 여기에 전기가 발생을 해요. 이게 발전기예요. 자석에다가 주변에서, 자석 주변에서 전기를 방향을 바꾸면서 이리 흘렸다 저리 흘렸다 이리 흘렸다 이렇게 해요. 그럼 여기에 자석이 만들어져요. 여기면 전자석이에요. 그게. 그러니까는 우리 몸은 전자 에너지인 거예요. 생체 전기에 의해서, 생체 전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우리 몸의 기운, 이게 전자 에너지죠. 우리 몸에서 생체 전류가 흐르는 거예요. 그래서 혈액순환이 잘 된 사람은요, 이렇게 오라 촬영, 손가락 같은데 이렇게 할 때 혈액순환이 잘 된 사람은 기순환이 잘 되겠죠. 그럼 몸에 생체 전류가 빠르게 움직였죠. 그래서 오라가 크게 길게 나타나고, 몸이 병들고 약한 사람들은 오라가 안 나타나고. 그래서 이 영양소가 충분히 들어가야 이들이 이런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정상적으로. 근데 이런 기의 흐름을 주관하는 가장 근본적인 에너지, 그게 미네랄. 우리 몸은 이 기에 의해서 모든 화학 반응이 일어나요. 효소가 이것에 의해서 작동을 해요. 그리고 우리 몸의 모든 세포들이 저것에 의해서 기가 이동이 돼요. 미네랄이 없으면은 안 되는 게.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자다미 건강법을 배울 때 맨날 오늘도 미네랄, 다음 날도 미네랄, 맨날 미네랄이죠. 왜냐하면 이게 없으면 막히는 거예요. 그러면 뇌 기순환이 안 돼요. 그러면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안정적이지 못해요. 폭력적이다, 부정적 파괴 에너지가 들어와요. 미워하고 우울해지고 슬퍼하고.
그리고 분노하고 상대방을 해치려고 하고 그런 파괴적인 에너지가 나온단 말입니다. 요즘 학교 폭력이 유별나게 심해지죠, 갈수록. 물론 매스컴의 영향도 있어요. 애들이 앉아서만 있고 밖에서 활동하는 것이 없기 때문에 정서적인 것이 부족하죠. 물론 정서적인 문제도 있어요. 근데 앉아서만 활동하고 움직이지 않으니까는 혈액순환이 잘 안 돼요. 뇌로만 자꾸 컴퓨터 앞에서 하니까는 뇌로만 피가 올라가요. 그러니까 뇌가 열받아 있어요. 그러면 뇌에 피가 많이 가니까는 뇌에 많은 미네랄이 필요해요. 그 미네랄 중에 칼슘은 아주 많이 소모돼요. 그러니까 앉아서 계속 그런 일만 하니까는 여기에 전체적으로 뇌에 칼슘이 모자라게 되죠. 그러니까는 집중하지 못하고 폭력적으로 되고, 또 모든 음식이 산성 음식이에요. 알칼리성 미네랄을, 칼슘을 비롯한 알칼리성 미네랄을 소모시키는 음식들이에요. 그리고 운동을 안 해줘요. 성장 호르몬, 운동을 해줄 때 근육이 자극을 받을 때 성장 호르몬이 작동되면서 세로토닌이나 그 다음에 아드레날린이랄지 이런 다양한 호르몬들이 서로 조화를 이루게 돼요. 운동을 안 하니까 그런 마음이 자꾸만 가라앉아요. 집안에 하루 종일 있으면 우울해지죠. 근데 활동을 하면 정신이 맑아지죠. 그런 것들이죠. 그러니까는 자꾸만 학교 폭력이 일어나는 거죠. 아마 양질의 칼슘, 저희 칼슘을 전국에 있는 모든 학교의 학생들에게 전부 무료로 충분히 공급해 준다면요, 학교 폭력은 무지무지 줄어들 거예요, 아마. 그래서 영양학을 우리가 야, 이것도 먹어야 되냐 저것도 먹어야 되냐, 물론 돈이 있으면 다 먹으면 좋아요. 근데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영양소는 우리가 먹고 있는 일상생활에서 먹고 있는 식품에서 충분히 흡수할 수 있어요. 문제는 소화력이 떨어져서 그렇고 편식하니까 그렇죠. 근데 우리 몸에 영양소 풍부해서 우리 몸을 유익하게 하는 음식들은 맛이 없어요. 그래서 음식을 먹는 기준 딱 간단해요. 건강해지려면은 달면 뱉고 쓰면 삼켜라. 그러면 아주 건강해져요. 쓴박이 뿌리 드셔봤어요? 무지 쓰죠? 그 뱉지 말고 삼켜야 돼요. 조금이라도 있으면 한두 뿌리라도 먹게 하고, 먹고, 그리고 얘들한테도 먹여봐요. 아예 손사래를 치면서 비명을 지르더라도 먹게 해요. 한 번 먹이고 두 번 먹이고 나중에 크면 찾게 돼요. 지금이야 그렇지만. 고기 먹어본 놈이 고기 찾는다고요? 어렸을 때 먹어본 사람만이 나이가 들어서 찾게 돼요, 이제.
그래서 우리가 영양소 중에서 아까 같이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다 좋다는 얘기입니다. 네, 미네랄이 최고다. 지나치게 특정한 것에 힘쓰지 말아라. 그리고 이제 특히 호르몬의 원료 중에 미네랄은 이 호르몬이 생성하는데, 세포나 조직에서 이 호르몬을 생성하는데 중요한 기순환을 담당하죠. 흐름을. 그래서 만들어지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구성물질, 이들을 구성하고 있는 우리 몸의 모든 조직을 구성하고 있는 물질, 우리 몸에 이 보이는 육체를 구성하고 있는 거, 보여지는 것을 구성하고 있는 것은요, 기본적 구조물이 단백질이에요. 그래서 우리 몸의 모든 세포는 몸 자체가 단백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탄수화물과 지방은 이 단백질이 정상 단백질들이 정상적으로 우리 몸에서 작동하도록, 단백질 각자의 역할 작동하도록 도와주는 것들이에요. 칼로리원. 크게 보면은요, 차포 다 떼어버리고 국만 논다면은 탄수화물은 에너지원, 단백질은 구성물질, 지방은 저장 에너지, 다 떼버린다면 크게 털털 털어서 각각 기능을 한 가지씩만 말해라. 그러면은 다시 말씀드리자면 단백질은 구성물질, 뼈 있죠. 뼈도 대부분이 다 단백질이에요. 그리고 미네랄이 더 많을 뿐이죠. 그러니까 우리 몸은 콜라겐 조직, 근본적으로 콜라겐 조직은 연결 조직이에요. 벽돌과 벽돌 사이에 시멘트가 없으면은 벽돌 담이 만들어집니까? 안 만들어집니까? 이게 시멘트와 같은 것들이 콜라겐 조직이고 그게 단백질이에요. 그리고 벽돌 자체도 단단히 붙어 있죠. 뼈와 같이. 거기도 그 단단하게 붙어 있는 모래와 모래를 붙이고 있는 그 벽돌 그 자체가 그 사이사이에 연결되고 있는 것들이 뭐냐면 결국 콜라겐 조직, 단백질이에요. 그래서 구성물질, 구성하고 있는 건 단백질. 그 다음에 매일매일 우리가 그때그때 에너지를 쓰는 거, 그래서 기를 생산하는 거, 기의 연료로 쓰는 거, 연료물질, 이게 탄수화물. 그 다음에 예비 연료, 저장 연료, 저장 에너지, 지방. 크게는 세 가지지만은요, 요 세 가지가 결합해서 우리 몸은 다 붙어 있어요. 그리고 이것들을 작동시키는데 미네랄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기서 단백질이 궁극적인 구성물질이란 말입니다. 그러면 이제 보자고요. 영양소 중에 구성물질 중에 단백질이 부족하다. 그러면 이건 직접적으로 단백질이 부족하다. 세포가 파괴된다. 조직이 파괴된다. 장부가 파괴된다. 기관이 파괴된다. 몸이 파괴된다. 단백질 부족하면 파괴돼요. 그래서 단백질은 우리 몸에서 많이 사용되지 않아요. 세포가 죽으면은 보충해주면 돼요. 다시. 단백질은 그래서 가능한 한 특별한 경우가 제외하고는 에너지로 안 쓰여요. 근데 응급사태 때는 단백질이 에너지로 쓰이죠. 기본적으로 탄수화물이 부족하게 되면은 지방이 대용으로 쓰여 있는데 이때 동시에 단백질도 약간 파괴되는 거예요. 단백질은 그래서 단백질이 빠져나가면 우리 몸이 위축되는 거예요. 뼈가 위축되고 우리 몸이 작아져요. 근육은 단백질이죠. 단백질이 많아지면은 몸이 우람해져요. 그래서 단백질이 부족하면 파괴되는 거죠. 호르몬도 단백질, 기본 물질이 다 모든 게 단백질. 그래서 단백질은 우리 몸에 많이 필요해요? 적게 필요해요? 적게 필요한 거예요. 웬만해서는 안 쓰여요. 사용 특별한 곳에 낭비되지 않아요. 그리고 재활용되게 돼 있어요. 워낙 중요한 거기 때문에. 재활용돼서 그래서 특별하게 많이 먹어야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오히려 많이 먹게 되면 혈액이 산성화돼요, 이제. 그래서 또 단백질을 오히려 많이 먹게 되면은 세포들이 우리 몸이 인식하기를, 아, 우리 몸이 계속 팽창을 해야 되는가 보다. 계속 자라야 되는가 보다 하고서 자라려고만 하지 청소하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 몸에서 단백질을 계속 먹게 되면은 우리 몸이 봄의 상태가 돼요. 봄의 상태. 봄의 상태. 봄에는요, 무조건 빨아들이죠. 만들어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성장만 하는 거예요. 여름까지, 계속 여름까지 가는 거예요. 여름 다음엔 가을도 있어야 할 거 아니에요. 우리 몸이 가을이 없어져요. 가을은 떨구는 것이죠. 정리하고 새로운 걸 준비하고. 근데 계속 봄과 여름만 있는 거예요. 그럼 병든 세포 죽어요, 안 죽어요? 그래서 암이 오는 거예요. 단백질 과다 섭취하게 되면. 근데 단백질을 공급을 안 해요. 예를 들어 극도로 단백질을 공급 안 해요.
그러면은 우리 몸이 가을 상태로 예를 들어 가을 상태로 급격히 넘어가는 거죠. 극도로 단백질 공급하지 않으면. 그러면은 아, 이제는 성장을 멈추고 정리를 할 때구나. 그러면서 오래된 것들을 없애는 거예요. 불필요한 것들을 청소를 하는 거죠. 그리고 그러한 것들을 태워요. 오래된 것들을 태워서 에너지로 써버려요. 그리고 깨끗하게 정리하죠. 이게 디톡스예요. 그러면 탄수화물 주지 않잖아요. 에너지를 주지 않으니까 우리 몸이 휴지 상태로 들어가요. 그러면서 단백질을 태우기 시작해요. 오래된 것들을 태우기 시작해요. 그래서 쓸데없는 이 고목나무들을, 잡초를, 마른 잡초들을 다 제거하는 거예요. 면화 알아? 면화. 목화. 목화는 따죠. 따고 뭐가 있어요? 나무는 밭에 남죠. 그러면 그 나무는 밭에, 목화나무는 남죠. 그럼 목화나무를 놔둔 상태에서 다시 다음에 목화씨를 뿌리나요? 안 그러죠. 제거해야죠. 그래서 우리 몸이 죽은 세포들을 제거해야 돼요. 이 기능을 다한 세포들을. 그래서 우리 몸이 자꾸 맑아지는 거예요. 1년 동안에도 우리는 그래야 되는데, 그래서 1년 동안에 뭐냐면은 봄에 잘 먹어야 돼요. 그래서 봄에 입맛이 돌죠. 그래서 봄에는 입맛이 도는 신선한 비타민들이 있는, 그리고 겨우내 땅속에서 자라서 미네랄을 확 빨아들이고 있는 그 나물들이 나오는 거예요, 봄에. 그래서 급속히 우리 몸이 성장할 수 있도록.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될까요? 가을부터는 이제 덜 먹기 시작해야 돼요. 그리고 겨울은요, 아주 적게 먹어야 돼요. 근데 우리는 사시사철 배가 터지도록 먹어요. 나무 봐보세요. 봄철에 어마어마하게 빨아들이죠? 가을철에 떨구죠? 겨울철에는 아무것도 안 먹잖아요. 그냥 겨우 생명만 유지하잖아요. 그리고 그래서 그 다음에 그렇게 다시 활짝 자랄 수 있는 거죠. 우리 몸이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우리가 맞춰줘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봄에 음식을 잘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봄에 식욕이 돋게 돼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 리듬을 잃어버린 거예요. 특히 고기를 먹게 되면, 단백질을 받아 섭취하면 그렇게 돼요. 봄에도 고기 먹지, 여름에도 고기 먹지, 겨울에도 고기 먹지. 그러니까 우리 몸이 버릴 줄을 몰라요. 단백질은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말씀드렸듯이. 근데 오히려 많이 먹어서 탈인데, 그러면 왜 우리가 단백질 부족 현상이 있느냐?
있는 것도 소화시키지 못하는 거예요. 내가 먹은 음식 속에 충분히 들어있어요. 채식 속에 충분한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채식 속에 충분한 단백질이 있단 말입니다. 현미 같은 무게의 어머니의 모유와 같은 무게의 현미 속에 모유 속에 들어있는 어머니 젖 속에 들어있는 단백질보다도 훨씬 더 많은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소화해 낼 수만 있다면. 그러면은 우리가 단백질을 가장 많이 필요할 때가 언제일까요? 부피 성장을 할 때, 부피 자람이 일어날 때. 그러면 우리가 부피 자람이 일어날 때가 언제예요? 쑥쑥쑥 크잖아요. 이때 가장 많은 단백질을 필요로 해요. 먹은 음식 비중에. 근데 모유에 들어있는 단백질은 그렇게 많지 않단 말입니다. 그렇게 필요한데, 가장 많이 필요한데도 모유 속에 들어있는 것은 현미 속에 들어있는 단백질보다도 모자라요. 그럼 우리 몸이 그렇게 많은 단백질이 아니어도 성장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는 단백질 환상에 젖어 있어요. 그래서 수많은 단백질 보충식품들이 있어요. 피트니스 클럽 가보세요. 근육 만든다고 그 싸구려 콩단백 어디 출처도 모르는 외국 거 갖다가 먹잖아요. 혈액이 완전히 산성화되어 있어요. 피트니스 클럽 사범들 봐보세요. 거기 매니저들 보면은 상당 부분의 사람들이 그들이 아토피예요. 가리고 있지. 그리고 홍채를 한번 봐보세요. 흑태가 까맣게 있어요. 그런 사람. 그리고 뼈가 전부 약해요. 혈액이 산성화돼 있어요. 그러니까 몰라도 단단히 모르는 거죠. 그 근육을 만드는데 그렇게 많은 단백질이 필요하지 않아요. 고등어 반토막이면 돼요. 하루에. 문제는 소화 못 시키니까. 그래서 적게 먹으면 소화 효율이 높아져요. 가장 중요한 게 그래서 우리가 물관리, 우리 자담이 건강법이 있죠. 그 식생활법이 뭐냐면 소화 효율을 높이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음식을 통해서 먹고, 근데 결국 단백질이 소화되게 되면은 아미노산으로 돼야 돼요. 우리 왜 단백질이 부족하냐면은 우리가 섭취한 단백질을 아미노산으로 분해하지 못하니까 그래요. 그러면 아미노산은 그 지방은 지방산과 글리세롤로 되고, 지방은 지방산과 글리세롤, 글리세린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그냥 글리세린이라고 그랬어요. 지방은 지방산과 글리세롤 이렇게 분해가 되죠. 그리고 단백질은 아미노산, 그리고 지방, 탄수화물은 당, 당이 세포 속에서 유기산으로 바뀌죠. 그래서 실제로 미토콘드리아가 먹는 것은 유기산, 아미노산, 지방산을 먹어요. 세포 속에 미토콘드리아가 먹는 것은. 최후의 단계, 소화의 마지막 단계, 지방산, 아미노산, 당, 그리고 우리가 음식을 먹는 과정 속에서 장 속에서 또 유기산이 만들어져요. 당도 만들어지지만. 그러면 이 최종 단계의 영양소를 만드는 것은 누구냐? 소화 효소가 아니라 장내 미생물이에요. 소화 효소의 역할은 약 20%라고 보시면 돼요. 마지막에 우리 몸의 최종적인 우리 몸의 영양소는 80%가 장내 미생물에 의해서 쪼개져요. 그래서 장 건강이 우리 몸 건강인 거예요. 영양소 흡수는 장내 미생물에 의해서 결정이 돼요. 그럼 단백질을 많이 먹잖아요. 장내 미생물들이 전부 다 유해한 미생물로 바뀌어요. 유해균으로. 채식을 해야 되는 이유가 그거예요. 따뜻하게 해야 되고 부패가 되지 않도록 하는 뿌리류의 채소를 먹어야 되는 이유. 뿌리류의 채소를 먹게 되면 냉이, 우엉, 토란, 고구마, 뭐 감자 좋고요. 그 다음에 돼지 감자에서부터 이런 뿌리류, 연근, 냉이 말씀드렸듯이 민들레, 또 쌉쌀한 것들, 이런 도라지, 더덕 이런 것들 있잖아요. 요것들은 장내 미생물들을 유익균을 활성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결국 소화를 주관하는데 우리는 여러 가지 악조건 속에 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든 간에 기본적으로 현재를 사는 사람들은 특별한 대책을 세우지 않으면 우리가 모든 사람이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칼슘이 부족하듯이 모든 사람이 태어나면서 죽을 때까지 아미노산이 부족하다고 보면 돼요. 그러한 이유 때문에. 그래서 아미노산을 특별하게 보충해주고 단백질 섭취를 자제해야 되는 거예요. 아미노산과 단백질은 다르다고 그랬어요. 단백질의 최종 소화 단계가 아미노산. 우리가 소화라는 건 단백질로 아미노산을 쪼개서 우리 몸에 흡수가 돼야 되는데 쪼갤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다고 많이 먹기 위해서 먹으면 장내에서 이 암모니아 가스, 그리고 또 적절히 소화되지 않는 것들이 우리 몸속에 들어가서 혈액을 산성화시키고, 그래서 적절한 아미노산 섭취 일부 보충해야 된단 말입니다.
이게 들어있는 것이 어디냐, 무슨 제품이냐? 에너지 밀이에요. 에너지 밀 가지고요, 얼굴 팩을 해보세요. 마스크팩을. 얼마나 얼굴 피부가 좋아진지 아세요? 한번 해보셨어요? 비싸서 안 한가요? 왜 몇십만 원짜리 화장품은 사시면서 <laughs> 그리고 이 에너지밀에 아미노산이 있고요, 미네랄 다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곧 출시될 출시 박도한 비타민 제품에 풍부한 아미노산이 들어있어요. 필수, 비필수 아미노산이. 그리고 거기에 비타민C가 550mg이나 들어있습니다. 기대해도 돼요. 곧 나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칼슘을 충분히, 미네랄 소금과 칼슘을 충분히, 그리고 아미노산을 적절히 보충하게 되면은 정말로 정말로 그렇게 한다면은요, 가능한 한 육식을 하지 마세요. 고기는 남의 살이라도 해롭다고 그랬죠? 멸치라도, 그러니까 멸치라도 해롭다고 그랬죠? 이렇게 하여튼 우리 자담 식구들이 전부 다 건강하기를 바라고요. 특별히 제가 오늘 영양소에 대해서 얘기할 때 그냥 개념적인 걸 얘기를 했어요. 실제로 우리 몸은 영양소로 돼 있기 때문에 영양소를 무시할 수 없는 거죠. 문제는 요걸 너무 많이 넣으려고 하다 보니까는 찌꺼기가 많이 생기는 거예요. 많이 먹다 보니까. 우리 몸에 청소할 시간을 주자. 그래서 하루에도 우리 몸속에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어야 돼요. 1년 속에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어야 되고. 그러면 하루에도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다. 그러면은 뭐냐면은 내가 하루를 지나는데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어야 돼요. 그게 뭐냐면은 간식하지 말라는 얘기죠. 먹고 간식하고, 간식하지 말고 비우라는 얘기죠. 비워. 그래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겨울, 가을과 겨울이에요. 저녁 식사 후부터 다음날 12시까지 가을과 겨울, 그리고 12시부터 저녁 7시까지, 저녁 8시까지 봄과 여름, 그리고 중간중간에 간식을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늘 우리가 우리 몸의 백혈구들이 우리 몸이 깨어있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화가 되죠. 넓은 의미로 오늘은 영양소를 한번 살펴봤어요. 마치겠습니다.